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북한 파괴 이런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그 직후 유엔에 입성한 북한 리용호 외무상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취재진의 연결기도 뜨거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외무상님, 저 북한을 완전히 파괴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 짖는 소리로 우리를 놀려고 생각했다면 그야말로 개꿈입니다.
자, 윤수민 기자, 지금 리용호 북한 외무상 개 짖는 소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거 어떤 심정일까요? 심정에서 나온 발언인가요?
네, 앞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완전 파괴 그리고 로켓맨 등의 강경 발언을 계속해서 쏟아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개들이 짖어도 행렬은 간다 이런 북한 속담을 인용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그렇게 너의 강경 발언, 그런 개 짖는 소리로 우리를 놀라게 하려고 하면 그야말로 개꿈이다라고 강하게 이제 반발한 건데요. 그러면서 또 이런 연달아 이렇게 돌출 발언들을 내놓는 트럼프 대통령 보좌관들을 향해서도 불쌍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윤수민 기자, 트럼프 대통령의 보좌관들이 불쌍하다. 왜 저런 걱정을 한 겁니까? 리용호 외무상이.
아무래도 좀 강경 발언을 내놓고 그때마다 어제 이제 존 켈리 비서실장도 이제 얼굴을 감싸지는 모습들을 저희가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이런 식의 발언들을 상의 없이 의논 없이 계속해서 내놓게 되고 그것들을 이제 수습하는 게 보좌관들이다. 약간 이런 의미로 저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수희 변호사께 여쭤볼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의 문제의 북한 파괴 발언 기조 연설을 할 당시에 자성남 북한 유엔 주재 대사는 자리를 피하면서 보이콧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직후에 들어온 리용호 외무상이 저런 개 짖는 소리 같은 저런 강경 발언을 쏟아냈다. 아무래도 윗선의 지령대로 움직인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런 표현법들을 만들어내는 조직이 또 따로 있대잖아요, 북한에서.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곳에서 어떤 우리도 그 뭐 장관의 얘기를 하려면 미리 준비해서 가잖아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발언, 저런 내용의 스피치가 있을 거라는 거는 다들 좀 예상을 했죠.
More contempt other nations and outrage that some nations have not only trained but is a language for North Korea's responsible for the starvation deaths of millions of when an innocent American college student ally.
물론 불량 국가라든가 뭐 자살행위를 하고 있다든가 뭐 좀 강도가 좀 세기는 했지만 여하튼 북한에 대해서 그런 류의 취지의 연설을 할 거라는 건 예상했기 때문에 저는 국내에서 이미 준비해 갔던 워딩이 아닌가 싶고, 또 북한 유엔 대사, 자성남 유엔 대사의 경우에는 뭐 그 유엔 자리에서 소리를 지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앉아있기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리를 피하는 것, 그것이 최선책으로 한 것 같은데요.
We will have no choice but
저는 리용호 그 북 외무상의 경우에는 국내 정치인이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더 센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노은지 기자, 이 리용호 외무상의 발언이 북한이 공식적으로 내뱉은 반응과도 좀 일치하는 대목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18일에 대변인 담화에서도 비슷한 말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이 대조선, 이제 본인들을 말하는 거죠. 대조선 제재 압박 책동에 매달릴수록 핵무력 완성의 종착점으로 질주하는 우리의 속도는 더 빨라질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사실 22일에도 그 리용호 외무상의 기조연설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 18일 대변인 담화와 결을 같이 하면서 좀 더 강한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측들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애초에 발단이 됐던 북한 파괴라는 용어를 썼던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외교적 수사로는 적절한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높은데요. 바로 이런 부분들을 리용호 북한 외무상이 파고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난번 아세안 포럼 때 리 외무상 참석했던 모습 보면 다른 나라 수장들로부터 굉장히 따돌림 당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요번에는 어떨까요?
일단은 지난번 모습을 보면 사실 옆자리에 앉기로 했었던 중국 이런 나라가 바뀔 정도로 중립국과 우호국인 캄보디아로 바뀔 정도로 좀 왕따를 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장관들이 옆에서 건배를 할 때도 멀뚱멀뚱 서서 쳐다보는 이런 장면들이 많이 포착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이라고 달라질 것 같지는 않고요. 앞서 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기조연설 때 북한 관계자들이 앞자리에 있다가 다 보이콧을 하면서 나간 장면이 포착이 됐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리수용 외무상을 비롯해서 북한 관계자들이 조금 이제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이 포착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이 모든 걸 뒤에서 지시하고 있을 북한의 김정은 트럼프 발언에도 아랑곳 않는 모습을 보였다, 이런 보도가 있던데 어떤 모습이 포착된 건가요?
네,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추석을 앞두고 민생경제 시찰에 나섰는데요. 이제 과수원 황해남도 과일군에 가서 이제 과수원에 이제 있는 과일들을 보면서 자연재해 속에 과일 대풍 수고 많았다 이렇게 칭찬도 했고요. 아득히 펼쳐진 청춘 과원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다. 어깨춤까지 난다. 이런 식으로 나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김정은 저 국내에서는 저렇게 호통치고 왔지만 바깥에서는 그래도 또 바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윤수민 기자, 북한이 말레이시아를 다시 포섭하기 위해서 노력을 보이고 있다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북한과 우호 관계였는데요. 얼마 전에 있었던 이제 4월이죠. 김정남 피살 사건 때 시신 인도를 놓고 이제 두 나라가 감정이 많이 격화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그 말레이시아 왕세자에게 북한의 영공으로 올 수 있는, 영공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이제 영공 자유 항공권을 선물로 준 건데요. 이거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베이징을 거쳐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렇게 북한, 말레이시아에서 한 번에 북한으로 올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준 거는 상당한 경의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뭐 그런데 이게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어느 정도로 큰 이제 혜택인 건가요?
이게 이제 항공권, 그러니까 어느 나라의 영공을 들어갈 때는 늘 허가를 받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자유항공은 한마디로 프리 패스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기가 원하면 언제나 북한 영공을 통해서 본인이 가고 싶은 곳을 다닐 수 있게 해준 거니까 큰 그 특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는 또 간접적으로 달리 얘기하며 말레이시아에서 형을 그 암살한 것이 김정은 본인이 맞다는 거를 또 간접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는 꼴인데, 그러니까 저런 것에 대해서 별로 개의치 않는다는 것이 김정은의 개인적인 그 성격, 뭐 캐릭터, personality 이런 것들이 아, 더 위험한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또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것 같습니다.
자, 북한도 어찌됐건 간에 고립을 막기 위해서 사방팔방 노력하는 모습인데, 자, 그럼 이에 맞서서 유엔 데뷔전을 치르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문재인 대통령도 연일 바쁜 일정을 소화를 하고 있는데요. 방미 중에 여러 행사에 참석을 해서 다양한 대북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저희가 문 대통령의 발언을 모아봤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북한의 입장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을 만큼 높은 강도의 제재와 압박을 가해야 하는 상황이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강도 높은 제재와 압박이 혹시라도 군사적 충돌로 이어지진 않을까라는 그런 식의 우려도 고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대한의 제재와 압박을 가하되 북한의 핵 문제에 대해서 외교를 통해서 평화적인 방법으로, 평화를 해치지 않는 방법으로 이뤄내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국과 한국의 생각은 일치하고 있습니다.
자, 북한의 핵 도발에도 강력하게 대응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또 피력했는데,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 또 한편으로 대북 인도적 지원에 대해선 길을 열어놓겠다 이런 입장이 확인한 것 같습니다. 노은지 기자. 그런데 남북협력기금을 1조 원이나 편성했다는 소식이 있던데 이게 또 문제라면서요.
네.
어떤 문제 때문에 또 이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까?
네, 일단은 그 기금 안에 그 1조 원 편성된 기금 안에 이게 어떤 식으로 쓰일지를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거기 내용을 살펴보면 금강산 관광 재개라든지 아니면 경제특구를 새로 개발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유엔 그 안보리 결의 위반 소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개성공단을 제외하고 남북교연을 중단이 된 상태고 신규 투자도 좀 중단을 시키고 금지를 한 상태인데 이걸 위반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또 그 바른정당 정양석 의원은 이런 의문도 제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본예산이 아니라 남북협력기금으로 편성을 한 것, 이건 약간 꼼수 아니냐 이런 지적인데요. 왜냐하면 기금 형태로 집행을 할 경우에는 본 예산처럼 뭔가 심사 과정이 좀 길지 않고 간단하게 예산을 집행할 수 있어서 이런 꼼수 쓴 거 아니냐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800만 달러를 국제기구를 통해서 우회 지원하겠다는 계획돈을 통일부가 확정을 지었는데요. 여기에 나 직접 협력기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돈 1조 원을 편성했다. 결국 유엔 제재를 위반할 소지도 크다라는 지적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유엔 안보리 결의에 대해서 뭐 그 벌크 캐시라죠. 큰 뭉칫돈이 그 북한으로 흘러가면 안 되는데 지금 이 내용 안에 보면은 관광 수산업 협력도 들어가 있거든요. 이러면은 금강산 관광도 재개한다고 그러고 백두산 관광 개시도 있다라고 하고 아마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좀 놀라실 것 같아요. 이런 핵개발 북핵 문제 때문에 그 이런 상황에서 남북 협력기금이 1조가 넘는 돈이 배정된다고 하는 것부터 놀랄 거고 그 세부적인 내용도 좀 밝히지는 않고 있지만 지금 그 바른정당의 정양석 의원이 밝힌 거에 하면 이 돈들이 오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오고 갈 수 있는 돈들이 오는 건 아니죠. 북한으로 갈 수 있는 사업들이 들어있다는 거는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뿐만 아니라 이러면서 중국이나 러시아에 대해서 대북 제재를 강화해달라고 얘기를 하면 그 나라들에게 통하겠느냐. 저는 우선 그 문제제기부터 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이 좀 계속 노출이 되면서 문재인 대통령 고공행진을 거듭하던 지지율에도 약간은 주춤한 모습이 비춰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윤수미 기자, 오늘 여론조사 지지율 어떻게 나왔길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가요?
네, 오늘도 여론조사 지지율이 다소 떨어졌는데요. 4주 만에 이제 7.4%포인트 하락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북핵 문제로 인해 이제 불안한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 또 이제 김명수 후보자 관련해서 여야가 공방을 이루고 있으면서 어떤 국정 운영의 안정성이 좀 흔들린 거 아니냐 이런 지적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여전히 65.7%로 높은 지지율이긴 한데 4주 연속 하락이란 말이죠. 이수희 변호사 보시기에는 저런 신호가 왜 발생했다고 보십니까?
네. 뭐 그 이유정 헌재 재판관 후보자가 제일 상징되는 인사 난맥상들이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청와대도 누구도 책임지는 듯한 사과 말이 없었습니다. 다만 임종석 실장의 좀 뭐 사과 비슷한 그런 얘기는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사에 정말 직접적인 책임을 지고 있는 검증된 책임을 지고 있는 인사수석이나 민정수석에 대해서 청와대 내에서의 엄중 문책이 있었다는 얘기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고요. 그런 게 또 다른 의미의 불통의 느낌으로 이미지로 나오고 있다는 거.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대북 그 북핵 문제와 관련해서 실력 있는 모습을 하나도 못 보여주고 있다는 거. 내용 있는 정책들이 나오나 대안들이 나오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국정 지지율이 계속 하락하는 데 제일 크게 작용하는 원인이라고 봅니다.
자, 이런 부분들 좀 저희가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엔 총회에서 북한 파괴 이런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됐는데요. 그 직후 유엔에 입성한 북한 리용호 외무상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을 듣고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취재진의 연결기도 뜨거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외무상님, 북한을 완전히 파괴하겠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개 짖는 소리로 우리를 놀리려고 생각했다면 그야말로 개꿈입니다.
자, 윤수민 기자, 지금 리용호 북한 외무상 개 짖는 소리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거 어떤...
곳에서 어떤 우리도 그 뭐 장관의 얘기를 하려면 미리 준비해서 가잖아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저런 발언, 저런 내용의 스피치가 있을 거라는 거는 다들 좀 예상을 했죠. 물론 불량 국가라든가 뭐 자살행위를 하고 있다든가 뭐 좀 강도가 좀 세기는 했지만 여하튼 북한에 대해서 그런 류의 취지의 연설을 할 거라는 건 예상했기 때문에 저는 국내에서 이미 준비해 갔던 워딩이 아닌가 싶고, 또 북한 유엔 대사 자성남 유엔 대사의 경우에는 뭐 그 유엔 자리에서 소리를 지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앉아있기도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리를 피하는 거, 그것이 최선책으로 한 것 같은데요. 저는 리용호 그 북 외무상의 경우에는 국내 정치인이잖아요. 그래서 더
비서실장도 이제 얼굴을 감싸지는 모습들을 저희가 보여드렸었는데요. 이번에도 뭐 이런 식의 발언들을 상의 없이 의논 없이 계속해서 내놓게 되고 그것들을 이제 수습하는 게 보좌관들이다. 약간 이런 의미로 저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수희 변호사께 여쭤볼게요.
예.
트럼프 대통령의 문제의 북한 파괴 발언 기조 연설을 할 당시에 자성남 북한 유엔 주재 대사는 자리를 피하면서 보이콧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그 직후에 들어온 리용호 외무상이 저런 개 짖는 소리 같은 저런 강경 발언을 쏟아냈다. 아무래도 윗선의 지령대로 움직인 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런 표현법들을 만들어내는 조직이 또 따로 있대잖아요, 북한에서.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심정일까요? 심정에서 나온 발언인가요?
네, 앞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 완전 파괴 그리고 뭐 로켓맨 등의 강경 발언을 계속해서 쏟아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개들이 짖어도 행렬은 간다 이런 북한 속담을 인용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서 그렇게 너의 강경 발언, 그런 개 짖는 소리로 우리를 놀라게 하려고 하면 그야말로 개꿈이다라고 강하게 이제 뭐 반발한 건데요. 뭐 그러면서 또 이런 연달아 이렇게 뭐 돌출 발언들을 내놓는 트럼프 대통령 보좌관들을 향해서도 불쌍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윤수민 기자, 트럼프 대통령의 보좌관들이 불쌍하다. 왜 저런 걱정을 한 겁니까? 리용호 외무상이.
아무래도 좀 강경 발언을 내놓고 그때마다 어제 이제 존 켈리
저렇게 더 센 발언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노은지 기자, 이 리용호 외무상의 발언이 북한이 공식적으로 내뱉은 반응과도 좀 일치하는 대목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18일에 대변인 담화에서도 비슷한 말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이 대조선, 이제 본인들을 말하는 거죠. 대조선 제재 압박 책동에 매달릴수록 핵무력 완성의 종착점으로 질주하는 우리의 속도는 더 빨라질 거다, 이렇게 경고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 사실 22일에도 그 리용호 외무상의 기조연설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이 18일 대변인 담화와 결을 같이 하면서 좀 더 강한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예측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애초에 발단이 됐던 북한